진정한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여, 찬양 받으소서. 주여, 영원토록 영광과 찬양 받으소서. 성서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5절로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 주었거니와 이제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주실 성령, 곧 그 협조자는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모두 되새기게 하여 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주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주는 것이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떠나갔다가 너희에게로 다시 오겠다는 말을 너희가 듣지 않았느냐? 아버지께서는 나보다 훌륭하신 분이니 만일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기뻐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말씀을 묵상하십니다.
우리의 방패와 피할 산성이 되시는 주 야훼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하느님의 돌보심과 사랑 속에서 수능과 입시를 준비한 지금까지의 시간 동안 안전과 평안 가운데 보낼 수 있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의 시간 또한 심적인 부담감을 떨쳐버리고 건강한 몸으로 수능을 잘 치르고 모든 과정을 지혜롭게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육체와 영혼의 건강을 위해 공부에만 많은 시간을 쓰지 않고 기도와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정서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게 해주소서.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야 학업의 집중력도 향상되리라 믿사오니 입시의 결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셔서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고 현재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마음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오늘 하루도 하느님의 임재 가운데 평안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느님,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을 항상 인도해 주시는 자비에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수능 시험을 앞두고 노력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축복하시고 입시의 과정들을 친히 인도해 주소서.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결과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자신을 향하신 아버지 하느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서 삶을 통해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크리스천 수험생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모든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과 가정 가운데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